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영상에서는 제가 댓글로 지금 확인 요청이 와서 지금 보니까 초천재님께서 스카이문님을 저격했다. 그래서 스카이님에 관해서 처음으로 제가 알기로는 이야기를 한 것이기 때문에 초천재님의 다른 것은 제가 예전에 한 시간짜리 보다가 질려가지고 못 보거든요. 그래서 그 이후로는 거의 안 보다가 스카이문님 이야기 때문에 오늘 봤습니다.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되는데, 그 초천재님에 대해서 제가 뭐 인성 이야기도 한 적이 있고, 인성이 나쁘면 참된 명제가 나올 수가 없다, 이런 영상도 올렸고, 그때는 어떠한 쟁점이 있어서 이제 제가 설명을 드렸고, 일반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지 않, 않은데, 그리고 초천재님께서는 특징이 있어요. 특징이 있어서 제가 어, 요지만 말씀드리면 어떤 걸 분석을 하고 논의를 하고 싶어도 그게 불가능합니다. 논의, 어떤 이성의 논의, 지성의 논의, 어떠한 분석, 이게 불가능할 정도의 수준이세요. 그래서 제가 많이 보지도 않고 논의하지도 않고 특정 쟁점이 있었을 때만 그렇게 하는 건 아니다. 다른 사람을 외모로 비하하고 심하게 놀리는 거는 잘못됐다 이야기를 한 거고, 나머지 분석은 제가 잘 이야기하지 않는 이유가 일단 이해가 불가합니다. 이해가 불가, 불가능해요. 그래서 언어, 명제, 문장, 용어, 개념, 정의, 그래, 분석, 명제 연결, 아이디어의 연결, 증거 분석, 이런 개념이 아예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해를 해야 되는데, 이해를 한다는 것은 언어를 이해하고 문, 문장을 이해하고 명제를 이해한다는 것은 한 명제, 한 명, 명제, 한 단어, 한 단어가 일괄돼야 되고, 자기 그것을 쓰는 입장에서 다른 사람이 봤을 때 혼동이 생기거나 모순이 생기면 안 됩니다. 이거는 이성을 갖고 지성을 갖고 초등학교 일 학년들도 기본이에요. 왜냐하면 모순이 생기고 명제, 문장에 모순이 생기면 받아들이는 사람은 비판을 해야 되는데, 평을 해야 되고 반박을 해야 되는데, 두 가지가 제시되면 해석을 해야 되고 의미가 명확하지 않으면 일단 이런 사과가 있습니다 라고 했을 때, 아, 이건 오렌지야 라고 얘기하려면 사과가 있습니다 라는 말 자체는 명확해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 사과가 있고 이거 오렌, 네, 사과가 있습니다. 오렌, 아, 이거 사과가 있는 걸로 볼게요. 이렇게 하면 저 사람이 오렌지를 언급을 한 건지 아닌지, 저 오렌지를 인식을 한 건지 아닌지, 오렌지를 표현을 한 건지, 사과가 있습니다라는 말 다음에 나온 오렌 이것은 무슨 말인지를 모를 때 애매모호하면 비판도 불가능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기본적으로 틀려도 논의, 토론, 이러한 우리의 그 이성과 지성은 기본적으로 명확하지 않으면 아예 비판도 아니면 여기 평도 논의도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가장 나쁜 사람들이 쓰는 것이 애매모호하게 하는 겁니다. 인류 역사에 있어서 가장 나쁜 사람. 여기서 나쁘는 인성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종합적인 의미인데, 다른 사람의 비판과 평과 다른 사람과의 토론과 이것을 불가능하게 만듭니다. 애당초. 애매모호하게. 그래서 이 제가 말씀드린 것은 제 이야기가 아니고 프레게가 언어와 수학, 논리를 이제 처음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영국에서 러셀과 무어와 램지, 그 다음에 비트겐슈타인, 그 다음에 분석철학, 이 모든 게 이 근대의 핵심적인 이 충격적인 이 문명, 분석철학이라는 것이 나올 때 처음 나왔던 문, 그 이슈됐던 그 자체가 이 명제 분석입니다. 한 문장 한 문장을 갖고 분석한 겁니다. 많은 분들은 알고 계실 거예요. 이 기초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초천재는 이런 기본적인 것도 좀 이해를 못하고 있는 거고, 따라서 프랑스 왕, 대머리인 프랑스 왕이 이렇게 시작하는 문장 있잖아요. 그 쭉쭉 문장을 만드는데 이게 왜 문제인지 아세요, 여러분? 이 부분을 또 일반적으로 설명하기가 어려워서 핵심만 말씀드릴게요. 대머리인 프랑스 왕이 어떠어떠다 하는데 프랑스 왕이 대머리가 아니에요, 현재. 그러면 이 문장은 이건 참인가 아닌가 거짓인가, 이 문장은 그럼 어떻게 분석을 해야 되고 지시체가 뭐, 뭐고 name이 뭐고, 이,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여기서부터 시작을 한 겁니다. 대머리인 프랑스 왕은, 근데 프랑스 왕이 지금 대머리가 아닌데 이렇게 논의를 해서 존재론이 나오기 시작하고 인식론이 나오기 시작하고, 이걸 어떻게 지식을 인식하고 어떻게 이 지식을 만들 때 핵심적인 게 일단 존재론이 전제가 되는데, 존재론에서는 이건 또 어떻게 이해를 해야 돼요? 대머리인 프랑스 왕은 했는데 지금 프랑스 왕이 대머리가 아니에요. 그럼 이건 존재론적으로 이걸 어떻게 봐야 되는 거예요? 따라서 이 문제가 그냥 단순한 문제가 아니었던 겁니다. 이렇게 시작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플라톤과 소크라테스, 아리스토텔레스도 여기서 논의가 근대에서 이렇게 들어간 거고, 이것을 참으로 봐야 되는지 거짓으로 봐야 되는지 엄청나게 싸움이 있을 수밖에 없겠죠, 여러분. 그래서 나온 것이 결론적으로 명확하게 해야 된다, 이 얘기입니다. 간단히 말하면 제, 최대한 간단히 말씀드리는 게 명확해야 된다. 비트겐슈타인 얘기가 나온 것도, 그래서 세상은 뭘로 이루어졌다? 사물로 이루어졌다?
사물을 이런 식으로, 언어를 이런 식으로 사용하게 하니까 사물은, 세상은 뭘로 이루어졌다고 얘기했죠, 비트겐슈타인이. 나중에 이것도 굉장한 많은 공격을 받지만 그 당시에는 신으로, 추, 신으로 추앙을 받았습니다. 세상은 뭘로 이루어졌다? 세상은 사실로 이루어졌다. 세상은 사물이 아니라. 근데 이것도 영문으로 보셔야 됩니다. 한국 많은 과학자들이, 철학자들이 이것을 번역을 한 거를 잘못 인용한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영어 원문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영어 원문으로 보시면 비트겐슈타인이 한 말이 그대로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은 사실로 이루어졌다는 게 가장 근본적인 이야기예요. 사물이 아닌 사실. 사물은 색, 색깔도 없고 형, 그 우리가 형용할 수 있는 게 제한, 기술도 할 수 있는 게 제한돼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기술을 한 세상은 사실로 이루어졌다. 액자는 파랗다. 침대는 노랗다. 사과가 있다. 사과가 없다. 이렇게 하나의 사실들로 구성된 하나의 방. 이게 여러분 알고 계시죠? Picture theory. 그래서 그림 이론이라는 것도 세상, 언어와 세상을 분석을 한 결과 기존의 것을 뒤엎어라. 이게 핵심입니다. 나중에 비트, 비트겐슈타인의 이 명제 분석도 미국에 와서는 또 한 번 엄청난 어, 변화를 거스, 어, 겪습니다. 비판이 생겨요. 근데 그것까지 가지 않고 그 전에 일단 그 당시로는 세상을 완전하게 뒤은, 완전하게 뒤은 이론이었고 천재 소리를 듣고 신이라는 소리도 들었습니다. 사물로 구성을 해왔는데 이천 년 역사가 수학과 논리든 모든 기본적인 이것은 언어였고 명제였거든요. 이것을 어떻게 바꿨다? 세상은 사실로. 따라서 그 다음부터 이제 사실의 중요성, 그 다음에 고정적으로 보지 않는 거, 이런 명제 분석이 중요하고, 이렇게 비판 철학이라는 게 계속 발전해 가기 시작하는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존재하지도 않는 프랑스 왕은, 대머리인 프랑스 왕은 이렇게 시작해버리면 거기서부터 사람들 혼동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무슨 말을 해도 거기에 속고 있는 거예요. 왜냐? 존재하지 않는데 시작은 하고 있잖아요. 문장은. 그 계속 이어지잖아요. 그 사람들 속는 겁니다. 따라서 삼삼일은 실족을 주장하는데 이렇게 시작을 해버리면 사람들이, 수많은 사람이 속고 있습니다. 지금. 삼삼일은 그런 주장하지도 않았어요. 실족 주장 자체를 어느 누구도 하지 않고 있고, 그런데 삼삼일은 실족이다. 이 주장이 아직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 초천재의 나쁜 영향, 해로운 영향 때문에. 스카이문님을 저격하면서 욕을 막 해요. 쌍욕을. 쌍욕을 막 합니다. 한두 번이 아니에요. 한 시간 사십 분 동안 한두 번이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 충격을 받았고 또 명예도 훼손합니다. 어디서 용역받았다. 어디서 용역받았다. 고소당하지 않으려고 하는 거다. 명예훼손을 합니다. 고소를 안 당하려고 개쇼하고 있는 건 초천재입니다, 지금. 고소를 안 당하려고 고소 뉴스만 보면은 최상천 교수가 가, 이걸 시청하고 있습니다라고 유튜브에 뜹니다. 누가 누굴 고소하는지, 로펌이 왜 고소하는지, 원앤파트너스가 뭘 하는지 가장 관심이 많은 게 최상천과 초천재입니다. 피집사. 초천재님은 고소 안 당하는 방법만 연구하시는 사람이에요.
가장 비열, 가장 저열한, 가장 비열한 스타일이죠. 고소 안 당하려고. 최상천과 함께. 그래서 이런 사람이 스카이문님을 저격한다는 게 기가 막히고, 그럼 스카이님은 뭐가 다르냐? 스카이문님은 결론적으로는 엉뚱한 이론을 내셨지만, 스카이문님은 첫째, 다른 사람을 쌍욕을 하거나 명예훼손을 하신 적이 없어요. 그리고 스카이문님은 초천재처럼 일반론으로 가지 않습니다. 일반론으로 간다는 이야기는 뜬구름 잡아가지고 엉뚱하게 산으로 가는 게 일반론이거든요. 막스가 비판을 받고 있는 이유가 좌파 우파를 떠나서 그냥 뜬구름 잡고 있어요. 이해되시죠, 여러분? 뜬구름, 뜬구름으로 세상을 흔들었고, 마오쩌둥이나 스탈린은 그 뜬구름 그대로 갖고 와서 막스 이론 그대로 갖고 와서 뜬구름으로 다른 사람을 다 죽인 겁니다. 스탈린 이천만 명 학살, 마오쩌둥 문화혁명 때 사천만 명 학살, 그 다음에 그 전에도 베트남 침공하고 캄보디아 그쪽 베트남 전부 북남 공산화시킨 게 북한, 아, 마오쩌둥이고, 북한에도 보내고 해서 김일성 북한도 다 공산화시키고 이렇게 했던 게 마오쩌둥이 했던 게 스탈린, 레닌, 마오쩌둥 각 주의, 막스주의에서 다 나온 거고요. 그대로 나온 겁니다. 막스의 핵심은 뜬구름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미국에서도 뜬구름 잡다가 처음에는 화려하게 부활했던 이론이 있어요. 비판 철학이라고. 비판, 그러니까 비판 법학, Critical Legal Study라고 있습니다. Critical Legal Study. 비판 법학이라고 있는데, 비판 법학이 있는데 화려하게 시작을 했어요. 막스처럼. 좌파 이론입니다. 나중에는 다 무너졌습니다. 뜬구름 잡는 게 나중엔 다 무너집니다, 여러분. 뜬구름은 반드시 무너집니다, 여러분. 화웨이도 뜬구름 잡다가 미국 연방 정부한테 패소해서 지금 제가 말씀, 여러분 말씀드렸죠. 화웨이 칠십 퍼센트가 사라져가고 있다고. 근거가 뭐냐면 Entity List라고 있습니다. Entity List라고 있어요. 그래서 미국 화웨이의 전 세계 칠십 퍼센트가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지금. 그때 화웨이가 썼던 요, 어, 법정 그 이론이 침묵하거나 딴 얘기하거나 공산당한테 지지받았지, 공산당이 지지하는, 공산당이 이끄는 인민군한테, 어, 공산당 밑에 있는 군대로부터 돈을 받았지, 여기에 다 그냥 뜬구름식으로 답변한 겁니다. 그러니 판사나 이런 미국 연방 정부가 이걸 좋아할 리가 있나요? 뜬구름 잡는 거, 침묵하는 거, 구체적으로 들어가지 않는 거, 사실 무시하는 거. 제가 지금 일관되게 말씀드린 주제가 이거죠. 사실 무시하는 거, 뜬구름 잡는 거. 자연법이 무너진 것도 뜬구름 잡다가 무너졌습니다, 여러분. 사람을 뜬구름 잡다 죽입니다. 마녀사냥이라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것은 뜬구름 잡는 것 첫 번째 초천재. 뭐 수학의 일반항, 평행이론, 정치적으로 풀어야 된다, 특검 가야 된다. 그냥 개쇼. 하나 한 마리 한 마리 다 개쇼. 명제 분석이라는 게 없어요. 스카이무님은 그 대신에 굉장하게 사실로 들어가셨습니다. 결론적으로 잘못된 거지, 스카이무님은 여러분이 이해하셔야 될 것은 너무나 잘못된 이론으로 결론이 나왔기 때문에 저도 영상 올렸고 많은 분들도 요, 어, 여기에 대해서 요구하신 그 분석을 요구했던 취지가 너무 결론이 좀 터무니없다 이건데, 거기 이르는 과정은 초천재님이랑은 비교가 안 됩니다, 여러분. 스카이문님은 일단 영상을 엄청 세밀하게 보신 분이세요. 엄청 세밀하게, 충격적으로. 그래서 정민이가 살아있었다라는 영상을 올리셨고, 저도 충격받았습니다. 너무너무 엄청나게 충격을 주신 분이세요. 엄청나게 세밀하게 들어가서 사실을 다루시는 분이고, 굉장히 객관적으로 과학적으로 가려고 노력하신 분이십니다. 초천재랑은 게임이 안 돼요. 사실로 들어갔다는 이야기는 명제 하나하나가 어떤 부분에서는, 특정 부분에서는 굉장히 사실적이고 앞뒤가 모순되지 않고 정렬하게 정, 정렬, 앞뒤 부합해서 앞뒤가 저는 문맥상, 그 다음에 앞뒤 명제상 일치해서 들어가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스카이님은 초천재랑 비교가 안 되는 분이세요. 초천재가 어디 무슨 누구를 스카이, 스카이님을 새끼라고 욕을 하고 놈이라고 욕을 하고 뭐 계속 그걸 반복을 하고 쌍욕을 뭐 제가 알기로 칠, 팔 회 이상 한 시간 사십 분 동안 반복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무슨 뭐 어디서 외주를 받았느니 고소 안 당하려고 하는 거라느니, 초천재가 고소 안 당하려고 지금 머리 쓰고 개쇼하는 겁니다. 지금 거기에 따라오는 그 문해들을 이끌고 있는 거죠. 그래서 초, 최상천의 어, 두 번째 최상천님이 초천, 초천재입니다. 그대로. 그래서 스카이문님이랑은 비교가 안 된다라는 걸 꼭 기억해 주시고, 스카이문님은 예를 들어서 이번에 새로 이론을 내신 것은 일부는 나름대로 근거가 있었어요. 영상을 보시면 정말로 정말로 누가 누군지 모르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건데, 누가 정말 딱 얻어맞거나 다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영상이 있어요. 그걸 포착을 하신 겁니다. 정확하게 삼삼일 직전입니다. 그것도. 그래서 놀라웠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안타까웠던 거죠. 그 부분을 포, 포착하신 건 굉장하신 겁니다. 근데 더 들어가셔서 이게 누군지를 명확하셔야 되는데 그 부분은 명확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저게 A다, 저게 발로 찬 거다 이렇게 하신 건데, 그 근거인 누가 어, 거기서 누가 싸우는 것 같고 계속 움직이고 있는 게 보입니다. 제가 그래서 충격을 받으면서 스카이문님한테 안타깝다고 제가 그 울먹이면서 영상도 찍을 뻔했던 거예요. 스카이문님은 초천재님이랑 게임이 안 된다, 비교가 안 된다라는 걸 여러분은 꼭 기, 기억을 해주세요. 결론적으로는 삼삼이라고 너무 다르다. 다르고 결론적으로도 말이 안 되는 게 너무 많아요. 그런데 거기에 도달하는 게 똑같은 터무니없는 결론이라고 똑같은 게 아닙니다. 초천재하고는 비교가 안 되는 분이세요. 이, 이 그 제가 영상을 다 봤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나름대로는 근거를 갖고 시작을 하셔가지고 분석을 한 건데, 그게 전체적인 걸 다 봐야지 열 개가 모여가지고 하나가 됐을 때 그 열 개를 구성하는 일, 이, 삼, 사 이렇게 십, 이, 일, 일만 가지고 이야기할 수는 없는 것처럼 열 개, 구, 십까지 다 가야 됩니다. 근데 스카이님에서 하나, 둘 이 정도는 굉장히 나름대로는 사실적인 게 많아요. 그래서 어 저게 저게 왜 싸우는 거지? 왜 저게 왜 움직이는 거지? 저기서 계속 움직이는 애들은 뭐지? 삼, 삼 일 전에 저게 있었네. 충분한 의문을 갖기엔 충분합니다. 근데 거기서 머무르는 게 문제였고 다른 것과 무리하게 연결시켜서 나머지 아홉 개를 잘못 추론하신 거지, 이렇게 하나, 두 개 정도는 정말 정밀하게 들어가셔서 의문을 가지셨던 것도 맞습니다. 초천재는 이런 거에 들어간 게 전혀 없습니다. 모든 명제가 한 지금까지 얘기했던 영상이 한 뭐 열다섯 개? 스무 개? 아무튼 영상 중에서 나온 말 명제를 천 개로 가정하면 천 개가 다 그냥 개쓰레기예요. 초천재는. 아시겠죠, 여러분? 최상천 교수님을 따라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미군 이백만 명 학살을 주장하는 이런 고려대학교 사학과 나오신 분이 무슨 논리가 있고 명제가 있습니까? 시, 시작이 개판인데. 이해, 이해되시죠, 여러분? 전 세계 모든 법은 자본가의 법이기 때문에 법을 다 타파하고 그 과정에서 폭력혁명을 해서 자본가는 다 죽여야 된다는 게 무슨 과학이고 무슨 명제고 여기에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 악마도 이, 라고 얘기할 수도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가 되시겠죠? 뜬구름 잡는 게 얼마나 충격적인 건지. 그래서 그, 그대로 가고 있는 게 최상천 교수님, 그 다음에 그대로 가고 있는 게 초천재님. 그래서 비교하지 마라. 스카이님이랑은 게임이 안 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렇게 한 시간 사십 분 동안 이렇게 개, 새끼니 뭐 이렇게 욕을 함부로 하고, 그 다음에 뭐 어디서 용역받았다 이런 헛소리 하면서 고소 안 당하려고, 초천재 이, 이 사람이 이분이 고소 안 당하려고 지금 개쇼하는 겁니다. 모든 영상과 모든 한마디가 고소 안 당하려고 좀 벗어나려고 모든 걸 조작하고 있는 거예요. 영, 한 명, 명제라도 분석할 가치가 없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제가 안 보고 얘기를 더 안 하는 거예요. 명제 자체가 없고 주장 자체가 없고 이론, 추서, 추상, 지식 이게 아예 없습니다, 여러분. 이해되시겠죠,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